핑키 핑키 핑키유니 펫시맥스에 랭크가 있는데 이 랭크가 오를수록 돈과 다이아를 많이 얻어요. 여기 들어가서 별 누르면 부스터를 볼 수 있는데 랭크에 따라서 부스터가 다른데 부스터를 써서 돈도 더 많이 먹을 수 있고 행운 얻어서 뽑기하면 좋은 펫을 뽑을 수 있겠죠? 지금 레전드라서 슈퍼 행운을 쓸 수 있는데 다음 랭크 되면 울트라 행운을 쓸 수 있어요. 게임 패스에서 가장 먼저 VIP를 산 이유도 이 랭크 경험치를 2배로 주기 때문에 샀어요. 보석으로 뭐 할 수 있는지 많이 물으시던데 알깡하는 곳 가장 위쪽으로 올라가면 여기 문 열 때 10만 다이아가 필요해요. 이 안에 도미노스 펫이 있으니까 보석 모아서 여기 먼저 여는 걸 추천해요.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쪽에도 보석이 많이 필요하니까 남은 보석으로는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랭크 up이 돼서 알깡을 하러 갈 거예요. 울트라 럭키 쓰고 좋은 펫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까볼게요. 이 정도로는 레전드는 못 뽑나봐요. 골드도 하나 만들어야겠네요. 다른 사람은 4개로도 만든다고는 하는데 저는 꼭 4개로 하면 실패해서 고민되네요. 아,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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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불안하니까 5개로 해야지. 오, 성공! 이번엔 4개로 골드 만들어 볼게요. 역시나 실패. 아, 이번에 코드 새로 나왔는데 이거 쓰고 뽑기 해볼 거예요. 럭키 부스트를 준대요. 아, 내 운은 완전 망.